내가 너네들한테 뭐 해줄 수가 없어. 나 지금 레킹볼이랑
두컷 두컷 두컷.
나이스.
나이스.
If you wanna be a villain number one, you have to chase a superhero on the run. Just follow sneak around.
힐 밴 다 힐 밴 다 힐 밴.
Be careful not to make
괜찮아, 아니야. 이게 다 쳤어. 이거 또 아꼈잖아, 또 아꼈잖아.
No, don't touch that.
아, 수면 받았다.
자리야 셀방 없다. 자리야 셀방 없다.
아나필, 아나필.
나이스.
아,
어? 파이팅!
파이팅!
나 모이라 루시우 뭐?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가자!
이거 뽕 쳐보자. 맞을게, 맥키한테.
입니다. 뽕스타.
정면, 정면 온다, 정면 온다. 저리 가요, 저리 가요, 저리 가요!
자리 가자, 자리 자리야.
나이스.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아, 깜짝 깜짝.
저 주황 빠짐, 주황 빠짐, 주황 빠짐, 주황 빠짐.
방벽 깨요, 방벽 깨요.
힐러들 뒤에 가 있어, 이거 누나 뒤에 가 있어.
나 궁 쓴다 이제. 나 궁 쓴다.
아, 날려.
둠피 재워놨어요. 둠피 재워놨어요.
아!
둠피 개피, 둠피 개피, 둠피 개피.
나 아나 케어 중, 아나 케어 중.
나이스 용아, 나이스 용아.
따위.
다시 한 빠졌고. 맥크리 형, 맥크리까지 봐봐, 맥크리까지 봐봐.
뒤에 원숭이, 원숭이.
나이스 짤. 형 둠피 봐봐.
원숭이 컷, 원숭이 컷, 나이스.
야, 상대 못 빠진 거야, 상대.
야, 이거 주.
지금 아, 저, 저, 제가 제가 한번
가자, 형 들어가자. 야, 루시오 봐봐, 루시오 봐봐. 천천히.
주방 받았어요, 주방.
천천히.
다 밀린다. 이거 다 밀려요?
아, 수면 빠졌다.
자리야 셀방 없다. 자리야 셀방 없다.
아나필, 아나필.
나이스.
아.
저, 저 이 층에 올라와 있어요.
메이 봐야 돼, 메이.
원숭이 원숭이 컷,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잘이겠다.
아, 좋아요.
나이스 팀, 나이스 팀.
나이스, 그냥 개, 개 털어버리자, 그냥.
와, 언니 케어 뭐야. 용아 대박.
아.
잘 잡으면 돼. 템포만. 오케이? 지금
둠피 오른쪽에 다 온다, 얘네. 오른쪽이야. 원숭이 먼저 뛰었는데, 원숭이?
야, 야, 가서, 가서.
방벽 깨주실래요?
어, 나 케어 가능? 나이스 킬. 야, 둠피 필.
방벽 갈려져 있어요. 메이벽, 메이벽, 메이벽.
와, 나 갈렸다.
맞아, 맞아 드릴게, 맞아 드릴게, 맞아 드릴게.
나 동물을 케어 좀 해줘. 나 해줘, 해줄래? 나이스, 천천히. 앞에 당겨볼래, 이거? 케어 가능? 나이스, 계속 박아봐.
둠피, 둠피요, 둠피요.
어,
아.
둠피 개피, 둠피 개피, 둠피 개피.
아, 까비 저거 살았다.
아, 많이 갈랐는데, 이거?
아, 그냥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야, 가자, 가자. 밀어봐, 밀어봐.
나이스.
야, 야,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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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이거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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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깨, 벽 깨기, 벽 깨기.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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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준비 뒤에 들어왔어요.
메이 보는 중, 메이 보는 중, 나.
준비 뒤에 들어왔어요. 저한테 궁 쓸 거예요, 아마 이거.
나 뒤에 걱정 마봐. 나 메이 막아줄게, 이거.
아, 나 죽었다.
안 왔다 얘네.
나 곧 궁원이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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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나 이번에 궁원이야, 얘들아.
공조심, 공조심.
어, 나이스. 어, 야, 거점에 루시부터 볼래, 루시부터, 루시부터, 루시부터,
나 궁 쓸게, 나 궁 쓸게, 나 궁 쓸게.
저
비 온다
루시부터, 루시부터.
빠져 있을게요.
비 온다.
저 빠져 있을게요.
거점에 루시부터, 루시부터. 이빠기 루시우. 이 층에 하나 있거든?
아, 궁 괜히 썼다.
아, 물론. 이거,
왼쪽이야 왼쪽이야 왼쪽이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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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저, 확인, 이거, 누나, 모이라, 누나, 이거, 이녕 누나 앞에 당겨, 앞에 당겨, 누나 앞에 당겨. 누가 켜줘, 누가 켜줘, 누가 켜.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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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
또 또 또.
켰어, 켰어, 켰어.
준비필.
원숭이 재워놨어. 원숭이 재워놨어.
갈랐다, 이거. 메이 봐봐, 메이, 메이 필, 메이 필. 메이 다운이고.
뒤에, 뒤에 준비, 준비 원숭이 다 있어요.
디바도 필. 딜라인 물자, 딜라인 물자, 딜라인 물자.
어, 뒤로 무는 중 무는 중 무는 중 무는 중 무는 중.
하나 봐봐, 하나. 하나 다운이고, 루시우 봐봐, 루시우까지 누나 딜 넣어도 돼. 루시우 필이야, 루시우 다운이고.
뒤에 힐 밴 나와. 원숭이 힐 밴, 원숭이 힐 밴.
어, 원숭이 일 벤이라 원숭이 보러 가자.
원숭이 재워볼게요. 못 재웠다, 못 재웠다. 준비, 준비, 준비.
둠피만 피, 둠피필, 둠피필, 둠피필.
좀더 좀 더 좀 더.
원숭이 어디 갔어?
원숭이 끝으로 왼쪽 끝으로 왼쪽 끝으로.
둠피 빠졌어, 이거. 야, 야, 이거 거점아, 거점으로 거부터 봐, 거점으로 거부터.
오케이.
지하에 메이, 지하에 메이, 글 막아도 돼, 여기.
자 지금 막을게 막을게 막을게.
나이스.
나이스.
오는 거 조심해.
아
오!
나이스.
진짜.
와, 원숭이 많이 졌다.
나이스 팀, 나이스 팀.
나이스. <laughs> 나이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에, 잘 잘하실 수 있는 거 하면 돼요 그냥.
빨리 쏜다. 천천히.
상대 주방 빠졌어요. 어, 이거 앞으로 당길게요.
어, 갈렸다, 앞에 당겨, 앞에 당겨, 앞에 당겨. 망치 때려도 돼, 망치 때려도 돼. 천천히 갈렸다, 우리.
벽뒤 벽뒤 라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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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프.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상대 라인 개피.
우리 하나, 우리 라인 케어.
힐 받아 힐 받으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우리 공간만 먹어도 좋아요.
천천히, 자리 먹었어, 자리 먹었어. 천천히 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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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 화면 쓸게요.
오케이. 그 왼쪽 이 층 일 점 오 층 라인 하나 그.
점프 먹고 있어야 돼. 라인이 점프 있다가 얘들 내려가면 내려가야 돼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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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조금 맥클 조금 맥클이.
점프, 점프 막아, 점프 막아. 앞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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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질해.
나이스.
갈렸다, 우리.
야, 뒤에 힐 밴 싹 다.
앞에 망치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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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질해.
야, heal ban, heal ban 들어가, 들어가.
나 산다, 나 산다, 나 산다, 나 산다.
라인 혼자 들어온 거, 들어온 거, 라인 혼자 들어온 거, 라인 혼자 들어온 거, 라인 혼자 들어온 거, 이거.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라인 잡아야 돼.
나 힐 좀 해봐.
라인 잡아야
나
상대 망치 있어,
돼.
나노
상대 망치 있어, 망치 있어.
야 갈라는데 맥클 갈라는데 안 되나?
확인, 확인.
공버프 줄게, 이거.
라인 무조건 공 있겠다, 이거.
싸워봐, 싸워봐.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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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너무 앞으로, 너무, 너무 앞으로 갔어.
밑에 갈린다 밑에 갈린다 밑에 갈린다 갈린다 갈린다.
거기서 막아줘, 막아줘.
상대 망치 있다 생각해.
넌 못 지나간다.
오도도도도도.
야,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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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깨깨깨깨깨깨깨깨.
나이스, 잘 피어.
나 궁원이야, 나 궁원.
빠져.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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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아, 막. 아이고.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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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천천히. 우리 자리 먹었다.
벽 생각할게요.
어, 벽 생각해야 돼. 어이구.
맞돌진, 맞돌진. 나이스 벽, 나이스 벽.
야, 여기 지금 이거, 아, 힐 밴.
야, 라인 살려봐, 라인 살려봐.
피피피피, 저 피.
어, 라인 살려봐, 라인 살려봐.
메르시 볼 수 있나? 메르시 볼 수 있나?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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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궜어요.
나이스.
나 자리 어딨어?
왼쪽 다시 흰방, 다시 흰방.
누나 거기 있어도 돼, 그냥 거기 있어도 돼, 거기 있어도 돼, 거기 있어도 돼.
계속 줘, 계속 줘, 계속 줘.
그대로 있어. 어, 계속 줄게.
모으게.
싸우자, 싸우자.
맥클 자 맥클 자.
벽 빠졌다, 벽 빠졌다.
복귀해도 돼, 복귀해도 돼, 싸워도 돼.
야, 싹 다 힐 밴. 아닐 수도 있음.
뽕라인 거점 막아, 나이스 망치, 나이스 펀치.
다 나왔다.
아,
아, 오케이.
다 나왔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나 한번.
누나 살려줄게, 이년아, 이년아 살려줄게.
괜찮아, 괜찮아. 이거 내가 이겨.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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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이거 내가 이겨. 라인 내가 이겨. 나이스.
망치 빠졌고 있는 거 자탄에다 메이궁.
확인.
자탄 메이구 이거 자탄.
자탄 메이궁에 발키리까지 세 개.
싹 다 힐 밴.
도라님 믿어요.
아닐 수도 있음.
이거 메이 용산이 이거 공 채우자.
못 먹으면 이거 그냥 자폭으로 카운터 칠게요.
공 파밍 해봐. 공버프 달아줄게.
네네. 벽 빠졌다.
어, nice.
석양, 석양.
Nice!
오!
나이스! 벽 나이스.
Nice, nice, nice 팀!
붕실이죠 붕실?
나이스 붕실.
나이스 메이.
뭐야, 뭐야, 나이스.
졸, 오졌다.
어, 미쳤다.
와, 케어 미쳤다.
라인 갈렸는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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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뭐야, 이거.
라인자 라인자 라인자.
라인 에피.
거점 먹을게. 거점으로 해봐.
거점 밟아, 거점 밟으면 이겨.
거점
주방 있어요? 주방 있어?
천천히 천천히 하면 이긴다.
이거 일 초 온.
천천히 해요, 천천히.
있으면 줘, 있으면 줘, 있으면 줘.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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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프트 빠져요.
야,
뒤에
주방 줘볼래, 주방?
뒤에 메르시, 나 뒤에 맥크리, 맥크리.
뒤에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Nice.
제제.
G G. Nice nice.
와연.
좋아요.
나이스.
와, 개빨리 끝나네. 무려 몇, 몇 분 했어? 우리 삼십육 분이야.
기다려. 보여줄게.
야, 근데 그때 우리 스크림 했을 때 체리님이 더 빡셌었나?
아니?
아니?
응.
아니요,
저 팀, 저 팀
게렌
아니요, 아니요.
그냥 우리 떡 냈잖아.
게렌 팀 게렌 팀.
육 대 떡.
어. 게렌 팀이 제일 빡셌어.
아, 게렌님. 아, <laughs> 아마 근데 메르시 약하 나올 것 같아요.
어, 뻔하지 않나?
요요 맥크리랑 꿀리고.
매젠에다가.
상대 좀비?
왼쪽 이 층 갈게요. 와, 부스터 뭐야, 나이스.
트레 다시 재워볼게.
뭐야 잔다. 뭐야 개꿀.
어디 있는데? 야, 하나, 아니, 하나, 메르시 봐봐, 메르시 봐봐.
언니 언니 나한테 와.
아!
나 이거 말고 나 해줘.
메르시 봐봐, 메르시 필.
아, 메르시 거.
나 해줘, 나 해줘.
트래커 트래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뭐야?
오른쪽에 눈피.
좀비 궁이야 좀비 궁이야.
이거 우리 뭐라, 안 할게, 안 할게요.
힐러 살려 힐러 살려.
나이스, 야, 밀어주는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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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이, 오!
와, 두 번밖에 안 죽었어. 나이스 케어.
아, 나이스.
쩔었다.
와, 언니 케어 방금 둔피 뭐야, 궁 뭐야.
나?
아, 나 아까 궁 잘못 눌렀는데 게이, 게이득 봄.
야. 아, 웃긴 게 나 아까
<laughs>
나 달라는데?
야, 겐지가 뭐냐?
나이스.
야, 나 지금, 나 지금, 야, 나 트랩 지었거든, 뒤에?
막, 뭐, 막아줄게.
어!
쓰리, 투, 원.
어!
나이스.
와, 야, 씨, 개 무서워.
나이스 나이스. 언니
나도
오.
잘했다. 잘 좀.
나도 나도
누나 물릴 때 바로바로 말해줘. 물릴 거.
벽 벽 벽 벽 메이 벽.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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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뒤에 누웠어.
아.
호그 누웠어요.
해줘.
아! 아, 까비.
와, 토리몬 되게, 아, 뭐해, 토리몬. 형, 뭐해?
아, 까비 까비 까비.
죽어.
겹쳐도 돼요?
앞에서 싸우면 되는데, 그냥. 어디가 다?
호그 호그.
아, 다 어디가? 방금.
막았어.
와, 나이스 공격. 와, 미친 센스. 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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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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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나.
야, 우리 하나 죽어.
나 죽어. 으, 진짜 짜증나, 씨.
저 뭐, 나이스.
야, 나 그냥 방금 들어봐, 방금 들어봐, 방금 들어봐.
메이궁 있겠다.
망치 써도 돼요, 메이한테.
아, 또 온다, 씨. 아, 야, 나 살려줘, 씨.
이거 뽕소리 되나? 아이고.
전 갈라볼게요, 다음에.
야, 나 이거 꼭 아나 해야 돼, 얘들아? 나 이거 진짜 너무 물려.
아니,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얘네.
모여 해도 돼, 모여 해도 돼, 모여 해도 돼, 모여 해도 돼.
얘, 얘 안 나와요. 안 나오면 그냥 가자.
나 뭘 해도 돼?
오케이.
나 지금 토 나올 것 같아, 진짜.
어, 아나가 필요가 없어. 어.
어, 트레이서 트레이서 짤.
나이스.
아, 행복.
거점 먹을게요. 거점 먹을게요.
나이스, 나이스.
푸푸.
나이스 이꼬막.
나이스.
이게 이꼬막이지.
완벽한 좋아.
아.
뭐야 둠피 뭐야.
아, 까비.
아, 이거 아깝다.
아, 근데 맵이 우리가 질 수밖에 없는 맵이야.
까비 까비.
어쩔 수 없어, 이건.
좋아요.
메이 시프트 빠져.
오!
하나 둘 셋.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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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나이스.
좋아.
뭐 거점 안 먹을 거야?
이 층 먹어, 이 층 먹어. 거점 돌아, 돌아, 돌아.
아, 레킹볼 잡고 왔어요.
그랩 없다, 상대. 상대 그랩 없다.
슈가 둘이네, 저기는.
그래서 더
나이스.
오, 들어왔다고 조심.
와,
어, 둘 다
어, 나이스.
나이스!
탔다! 게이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맞았다.
이 층에, 이 층에, 이 층에 자리야, 이 층에 자리야, 이 층에 자리야, 이 층에 자리야, 셀방 빠진 거.
우리야.
재워놨어요, 재워놨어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낙서 조심, 낙서 조심.
나 이속 줄게, 이속. 가자!
아!
와우, 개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거 더블 비트 오졌다.
또 하나 자르면 돼.
와, 이거 뭐야?
파라, 파라, 파라 먼저.
와! 혹성 탈출이야!
와, 용사, 용사! 야, 용사! 주방 줄게!
아니, 뭐. 아, 다 잡아, 다 잡아.
이게 뭐야? 미스, 미스, 미스. 아, 근데 미스가 너무 많아. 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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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
루시원, 루시원. 루시원, 루시원.
아, 죄송, 죄송, 뻥 너무 많이.
아, 나이스.
아, 아!
나이스!
오호!
상대 뭐 원숭이 판자 뭐야, 저거.
아니, 와, 소름 돋네.
대장이 나올 뻔했네.
혹성 탈출이었다, 혹성 탈출.
와, 아니,
용사 살았어.
잠시만요, 마지막으로 구. 구독해주세요. 아이.